네, 이어서 우리 또 장점 부분인 알파룸을 활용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야, 지금 주방 같은 경우는요, 아일랜드 식탁이 여러분의 생각과 다르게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놓여져 있죠. 어떻게 이런 공간이 가능했을까요? 네, 제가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인테리어를 요즘 선호한다. 그러한 구조를 선호한다 말씀드렸죠. 사십 평은 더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팔 인용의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정말 소규모 파티를 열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 네, 소규모 파티. 음, 요즘 포트럭 파티 많이 하시잖아요. 이 집안에서 우리 여성분들이건 남성분들이건 아이들이건 생일 파티도 마음껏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을 활용하시면 뷔페식으로도 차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